어? 뭐지? 아, 늦었다, 아, 늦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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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저기다, 저기다. 드디어 도착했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 예! Hi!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엄청나게 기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모드 쇼케이스를 이제 중점적으로 하려고 모드 쇼케이스 연구소를 세웠습니다. 어, 뿌띠아버님께서 제작을 도와주셨고요. 자, 그럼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여기가 입구고요. 이렇게 물 위에 이렇게 지었는데요. 대박이죠? 너도, 너도 구경 왔니? 아니, 아니야? 구경 왔니? 야, 야, 구경 왔냐고? 구경 왔어? 돈 내. 어. 자, 들어가 볼까요? 우후, 유후, 우후. 와우, 이 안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자, 일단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메인 홀이고요. 어, 메인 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서 중점적으로 연구를 할 곳이고요. 여기서는 일단 소개, 모드 소개나 그런 부분들을 일단 말씀드릴 곳이고요. 이 연구소의 핵심이 되는 부분이죠. 자, 어, 아직 저를 도와주실 박사님이 아직 안 오셨는데 다음부터는 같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자, 이쪽 방은 제가 앞으로 여기서는 주로 실험을 할 실험방입니다. 뻥뻥 터지거나 어, 뭐 심어보거나 식물 같은 거 아니면 동물 이런 걸 풀거나 몬스터 풀고 그런 중점적인 실험을 할 곳인데요. 어, 메인 홀이 모드를 소개하는 곳이라면 여기는 그 모드를 실험해보는 곳이죠. 자, 그러면 이제 또 딴 쪽으로 가볼까요? 호! 짠! 와우! 경치 너무 좋죠. 자, 여기는 이제 야외하고 이어지는 곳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어, 뭐, 물과 관련된 그런 모드 쇼케이스를 하거나 배 모드 이런 거 할 때 여기서 중점적으로 할 것 같고요. 야외와 이어지는 그런 모드 쇼케이스를 실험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약간 항구처럼 만들었는데요. 선박장 같죠? 이렇게 경치도 너무 좋고. 네, 제가 앞으로는 더 좋은 퀄리티, 좋은 진행력으로 여러분들에게 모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연구소까지 세웠고요. 앞으로 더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외관을 한번 보죠. 짠! 주로 석영이랑 철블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기 메인 홀이 보이고 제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곳은 메인 실험실이죠. 실내 실험실이고요. 짠! 저쪽에 보이는 선박장 같은 곳은 이제 야외 실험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 위에 건설을 했고요. 너무 이쁘죠? 빠밤. 자, 짠. 자, 이렇게 연구소를 세운 만큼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모드 쇼케이스를 앞으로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뿅!